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진행했던 업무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유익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은 대학교이고요. 그 대학에서 그 강의를 진행하는 모든 교수님들은 그 학기마다 책임 시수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임 시수는 뭐냐면 적어도 한 학기에 이 정도 시간의 이상은 강의를 해야 한다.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1학기, 2학기 그 한 학기에 그 구시수 9시간 정도가 책임 시수가 돼서 1학기, 2학기를 포함한 1년 동안의 책임 시수는 한 18시간 정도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교수님께서 실제로 1년 동안 강의를 진행하신 그 실제 시수 시간이 그 본인의 책임 시수를 초과했을 경우에는 이 대학에서는 규정으로 정한 이 초과 강의 수당을 지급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연말이 되면 이렇게 모든 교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책임 시수 대비 실제로 강의한 시간을 계산해서 이 초과 강의료를 지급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에서도 그 지난주에 그 초과 강의를 지급하기 위한 모든 교수님들마다의 실제로 강의하신 내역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자료가 그 로우 데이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강의를 위해서 이렇게 그 주민번호라든지 이런 중요한 내용들은 다 좀 바꿔놨고요. 그 가장 아래 행까지 보게 되면은 거의 5,000행이 넘는 굉장히 방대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저희가 작성한 것을 그 과목이 누락이 되거나 혹시 어떤 데이터에 오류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교수님들에게 이제 이 자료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교원들에게 교수님들의 자료를 좀 보내드려서 확인을 받아야 하는데 요 자료를 갖다 그대로 보내면 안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에는 이제 그 모든 교원들의, 그러니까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보낼 수는 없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생각한 방법은 이거를 교원들마다 엑셀에서 저희가 그 페이지 나누기 기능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다 적용한 다음에 이것을 그 PDF로 하나하나 다 변환하는 작업을 하고 이제 200명이 넘는 교원들에게 본인에게 해당되는 그 PDF 파일을 보내서 확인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변환하는 작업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제 200명이 넘는 교원들에게 개별적으로 이메일을 하나하나 보내는 부분들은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효율적인 것 같지 않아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보시는 이렇게 조회 모듈을 만들어서 한 번에 좀 이메일을 발송해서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민번호를 주민번호는 본인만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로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 그죠? C5, C7셀 여기에 본인의 주민번호 뭐 111111 333 3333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뭐 박명수 교원의 그 1년 동안에 강의한 본인의 그 과목명과 그 다음에 강의하신 시간 같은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이런 조회 모듈을 만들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로우 데이터는 제가 숨김 처리해서 비번을 걸어서 열지 못하도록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식이 걸려 있는 부분들은 또 이렇게 잘못 눌러서 delete를 누르게 되면 수식이 지워지기 때문에 이 주민번호만 입력할 수 있는 요 셀만 입력이 가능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잠금 처리해서 파일을 보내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조회 모듈의 핵심은 결국은 여기에 어떤 키값, 주민번호가 되겠는데요. 111, 111, 뭐 555, 5555 해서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본인의 자료를 조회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키값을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clears throat> 이 로우 데이터에서 여기에 이 키값에 해당하는 자료를 다 불러와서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것 핵심 기능이 되는데, 사실은 이 부분은 저희 채널에서 과거에 그 스몰 함수를 이용해서 그 리스트 만들기라는 강의를 저희가 두 개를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그 강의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은 <clears throat> 그 부분은 다루지 않고요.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때 올려드린 강의를 참조하셔서 이 내용들을 좀 한번 업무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은 제가 이렇게 자료들을 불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연번, 그러니까 자료를 불러오면 사람들마다 이렇게 그 과목 수가 다르잖아요. 이 과목 수에 따른 연번이 부여되고 그 다음에 가장 아래행을 보게 되면 요약행입니다. 그래서 요약행은 이렇게 뭐 주황색 바탕에 검정색 볼드체로 이렇게 색이 입혀지도록 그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로우 데이터, 이거는 이제 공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희가 숨김 처리해서 열어볼 수 없도록 그렇게 잠금 처리한 것, 그리고 여기에서 C7셀, 그러니까 주인번호 입력할 수 있는 부분만 입력이 가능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뭐 다른 부분들을 갖다가 입력하려고 그래도 이제 잠금 처리돼서 입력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처리를 했는데요. 지금 이 시간은 그래서 연번을 부여하는 것, 이 과목 수에 따른 수만큼의 딱 연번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가장 아래행, 요약행은 이렇게 저희가 주황색 바탕에 검정색 볼드체로 처리하는 조건부 서식, 그리고 저희가 그 통합문서 보호를 통해서 이 로우 데이터, 이 시트는 숨김 처리하고 비번을 걸어서 열지 못하도록 하는 거, 그리고 이 주인번호 입력할 수 있는 요 셀만 입력이 가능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잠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좀 만들었고요. 네, 같은 자료입니다. 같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주인번호를 입력하면 이렇게 자료들이 다 불러오지게 되거든요. 아, 요거는 제가 수식을 안 지웠네요. 여기까지 지워야 되는데. 네, 그래서 처음에 작업한 부분들은 제가 이 스몰 함수를 이용한 리스트 만들기, 그때 그 강의, 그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어떤 키값을 입력하면 자료를 불러오도록 까지 작업을 했고요. 여기에서 제가 그 연번, 이 수만큼의 연번을 부여하고 가장 아래에 있는 요약행 이 부분을 갖다가 이 열을, 이 행을 저희가 주황색 바탕에 검정색 볼드체로 처리하는 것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연번. 제가 if 함수하고 그 로우 함수를 이용해서 이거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제가 그 if 함수 안에 중첩되는 그 로우 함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좀 먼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함수가 네, 로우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ows 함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우 함수는 뭐냐 하면 그 현재 행의 행 번호를 반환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는을 하고요. 로우 가로 열고 닫고 엔터를 누르면 지금은 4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4를 반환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저희가 자동 채움을 하면 이렇게 여기서는 4행이니까 4, 5행이니까 5 이런 번호들을 부여하게 되고요. 그 rows 함수 같은 경우는 어떤 범위에, 이런 범위의 행의 개수를 반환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만큼을 한번 해볼게요. 행이 지금 7개가 되죠. 는을 하고 rows 그리고 가로 열고 이 범위를 택한 다음에 가로를 닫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이 범위만큼의 행의 개수를 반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네, 이렇게 제가 이 rows 함수를 if 함수에 중첩해서 이 번호를 한번 부여해 볼게요. 자, 여기에 데이터가 있으면 <clears throat> 번호를 부여할 거고요. 데이터가 없으면 공백으로 처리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if logical test, 엑셀에서는 여기에 데이터가 있으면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어떻게 이거를 표현할 수 있냐면 자, 여기에 같지 않다 쌍따옴표. 그 쌍따옴표는 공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백이 아니면 무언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엑셀에서는 이렇게 무언가가 있냐는 거를 논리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공백이 아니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백이 아니면 저희가 번호를 부여해야 되겠죠. 자, 콤마하고 이제 value if true 참값, 그러니까 번호를 부여해야 합니다. 여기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rows 함수를 이용해서 구현을 할 거예요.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여기 셀 그리고 세미콜론 가로 닫고 콤마하고 그 다음에 value if false, 그러니까 값이 그 없는 게 아니면은 무언가 있으면은 참값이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번호를 부여할 거고요. 그 다음에 거짓일 경우에는 저희가 공백, 즉 값이 없으면 공백으로 처리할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수식이 완성이 되었는데 중요한 부분은 그 여기에서 첫 번째 B11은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나머지는 자동 채움하게 되면, 아이고. 자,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제가 한번 주민번호를 바꿔볼게요. 111 111 22 222. 그러면 이렇게 여기 있는 데이터가 있으면 번호가 부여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rows 함수에서 B11에서 B11은 행이 하나이기 때문에 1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게 되면 B11에서 B12까지, 그러니까 이 두 개 행이기 때문에 2가 나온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B11에서 B13 행이 3개이기 때문에 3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데이터에 있는 유무를 확인을 해서 그 숫자만큼 번호를 부여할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111, 111, 뭐 5, 5, 5 하게 되면 이렇게 정확히 20개 번호가 연번이 부여가 되게 됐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clears throat> 이 마지막 행은 요약행이잖아요. 이 부분은 저희가 주황색 바탕에 검정색 볼드체로 처리할 건데, 제가 이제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이대로 보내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좀 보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마지막 행이 요약행이고 이 부분을 좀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이 부분을 다르게 표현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규칙을 찾다가 규칙이 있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자, 마지막 행은 교수명이 들어가고 가장 마지막 행은 이렇게 그 홍길동 요약이라는 규칙이 있어요. 그죠? 111, 111, 2, 2, 2 하게 되면 이렇게 가장 마지막 행은 그 교원의 이름과 요약이라는 표현이 있어서 제가 이 요약이라는 글자를 참조해서 이 부분을 갖다가 찾아내서 이게 검색되는 행에는 이렇게 저희가 그 색을 입히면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거를 저희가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제가 구현을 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여기까지 범위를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홈 탭에 조건부 서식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새 규칙, 그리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 수식을 넣을 건데, 이거는 이제 그 함수의 이름과 모든 내용들을 저희가 다 타이핑을 다 쳐줘야 돼요. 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자, find 함수, find 함수 가로 열고, 그 다음에 그 find 함수는 첫 번째 인수가 어떤 값을 찾을 거냐 라는 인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서 요약을 찾을 거예요. 요약. 그리고 컴마하고 두 번째 인수는 어디에서, 자, 여기에서 그 저희가 이 D열에 있는 값에서 요약을 찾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작하는 그 D11 셀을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F4, F4를 두 번 눌러서 그 D 앞에만 달러를 붙입니다. 그래서 열은 고정이 되고 행은 다 바뀌면서 요약을 찾을 수 있도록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네, 여기 찾아서 가로 닫고, 그리고 서식, 그 다음에 채우기, 주황색, 그 다음에 글꼴은 저희가 굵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그 조건부 서식에서, 그죠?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이 D열에서 find 함수를 통해서 이 요약을 찾고, 이 요약에 해당하는 그 마지막 행에는 이렇게 주황색 바탕에 그 검정색 볼드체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바꿔볼까요? 뭐 111, 111, 55, 55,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자, 저희가 이 부분은 저희가 그죠? 그 스몰 함수를 이용한 리스트 만들기를 통해서 값을 다 불러왔고, 그 다음에 연봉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if 함수와 rows 함수를 통해서 연봉이 부여가 되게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이 D열에서 쭉 엑셀이 요약을 찾아서 요약이 포함되어 있는 이 행은 이렇게 주황색 바탕에 검정색 볼드체로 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행 전체를 갖다가 그 어떤 특정 조건에 부합하는 그 서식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범위를 다 잡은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돼요. 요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조건부 서식 규칙관리에서 이거 제가 한번 삭제를 하고요. 먼저 삭제, 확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범위를 잡습니다. 이만큼. 그리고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그리고 여기다가 수식을 집어넣어 줍니다. 자, find 함수. <clears throat> 그리고 가로 열고 첫 번째 개수가 무엇을 찾을 거냐? 저희가 요약을 찾을 거예요. 어디에서? 여기에서 저희가 찾을 E열, 그러니까 D열에서 첫 번째 셀을 클릭을 하고 그 F4를 두 번 눌러서 D 앞에만 달러를 붙입니다. 왜냐하면 행은 계속 바뀌면서 요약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찾았을 경우에는 서식을 그 채우기에서 이렇게 그 주황색 바탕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글꼴에서 굵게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입혀지게 됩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이 조건부서식 말씀을 드렸는데 상단의 링크에 보시게 되면 과거에 저희가 이 조건부서식에 의해서 다뤘던 강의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부서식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좀 심화해서 다른 부분으로 해서 좀 강의를 듣고 싶은 분들은 상단의 링크를 참조하셔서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연번하고 조건부서식. 그 다음에는 자, 이 로우 데이터. 이 로우 데이터는 지금 200명이 넘는 교원들에 대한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숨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숨김 처리하고 비번을 걸어서 열지 못하도록. 자, 이거는요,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숨기기 이렇게 하고 상단에 검토 탭에서 이 통합문서 보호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고 이 비번을 걸어야 됩니다. 이건 너무 쉬운 걸로 하지 마시고요. 좀 어려운 걸로. 뭐 지금은 샘플이니까 제가 그냥 뭐 7777 엔터, 7777 엔터 하게 되면 원래는 이렇게 통합문서 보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숨기기 취소를 눌러서 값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거 볼 수 있잖아요. 보여주면 안 되기 때문에 숨기기하고 그 다음에 통합문서 보호에서 비번을 강하게 거는 겁니다. 좀 어렵게. 이렇게 걸게 되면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도 숨기기 취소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로우 데이터는 볼 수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굉장히 많은 수식들로 해서 이 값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거를 확인하는 분들이 혹시 만약에 실수로 해서 그 수식이 지워지면 조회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주민번호 입력하는 이 C7셀만 입력이 가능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아예 좀 입력이 안 되거나 입력하려고 했었을 때 에러가 나도록 잠금 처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저희가 그 활성화시킬 C7셀에 그 커서를 두고요. 여기에서 컨트롤 1 셀 서식으로 가서 보호해서 이 잠금을 해제해줘요. 확인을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시트 보호를 하게 되면 여기도 뭐 7777 이거를 좀 어려운 걸로 하시면 되겠죠. 엔터. 그리고 7777 엔터 하게 되면 이 C7셀, 그러니까 주민번호 입력하는 이 셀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입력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에러가 나요. 그래서 오롯이 여기만 입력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된 겁니다. 111, 111, 444, 4444 조회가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입력하려고 하면 이렇게 에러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셀 선택은 가능하잖아요. 셀 선택이 가능하고 위에 보면은 수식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아예 셀 서식도 할 수 없도록 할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시트 보호를 할 때 잠긴 셀 선택을 체크가 되어 있으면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이걸 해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7777, 7777 하게 되면 여기만 입력할 수 있는 부분만 딱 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아예 클릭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잠금 처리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만 입력이 가능하고, 예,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아예 그냥 클릭 자체가 안 됩니다. 예, 이렇게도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떤 업무 성격에 따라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과거에 올려드렸던 스몰 함수를 이용한 리스트 만들기, 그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게 좀 가독성 있게 자료 확인할 수 있도록 연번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유학행, 어떤 특정한 행에 이렇게 서식을 부여해서 가독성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끌어오는 이 로우 데이터를 숨김 처리해서 볼 수 없도록 하는 것, 그 다음에 조회 모듈에서 작성된 수식이 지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입력이 가능한 셀만 제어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잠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참조해서 아마 업무에서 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반복해서 보시면서 실제 업무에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